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픽셀건인데요. 일단 픽셀건 로딩 중이니까 잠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됐는데요. 너무 소리가 큰 거 있죠? 일단 상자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발 브이아이피 보석 나왔다. 보석 필요 없는데. 음, 팀 대결, 배틀로얄, 데스매치, 협동 서바이벌, 탈취. 뭘 할까요? 음, 탈취가 뭐지? 탈취는 몰라요. 일단 협동 서바이벌에서 경기장 가보겠습니다. 오씨 무서워. 일단은 권총을 써 쏴볼게요. 동그리. 잘하네 좀비. 궁금해. 홀로그램. 역시 무서워. 어, 옆에서 쏘는데? 아, 쏘는데. 어우, 씨. 아! 아, 죄송해요. 이건 거의 flare gun입니다, 이건. Flare gun이죠, 이거. 어우, 씨. 완전 위에서 쏘는 flare gun이야. 없어. 어, flare gun이다. 총알, 총알 안 되네. 자, 자, 킬라! 조준이 없네. 여러분들 이거 너무 어려워요. 칼로 한번 쓸어볼게요. 아씨, 칼 너무 사정거리가 너무 짧잖아.
어, 사! 이거는 위에 위에도 있네. 보지 마, 이거. 이거 몇 개? 아, 탄약이 없네? 어, 온다, 온다! 아씨, 턱팔 이거 왜 이래? 턱팔 맞아? 어, 쎄, 쎄, 쎄. 야, 너무 많은데, 이거? 어, 맞다, 총알, 총알, 총알! 피가 너무 없는데? 총알 좀 먹고. 낍시다. 이것만은 안 쓰려고 했다, 내가. 이거는 그냥 쓰면 줄게요, 그냥. 총알 한 개도 없고. 총알 한 개도 없고. 봤죠? 무슨 거 없어. 이만을 죽여준다! 그렇지. 아, 선생님! 아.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음, 오케이 할까요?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이 게임을 잘 하지는 못했는데, 무기고 좀 바꿔야겠어. 이건 좋고, 아, 이거 살려고 했거든요? 이거 식기거든요? 소리, 소리가 너무 좋은데. 이거 사기가 싫어요. 이걸 사, 이걸, 이걸 샀어요. 그래서. 이게 검정. 이 권총이 있었거든요? 사마귀 독수 이름이 진짜. 이것도 있는데, 이거, 이거 사고 싶다.
전 이것도 있어요. 화염구사도. 음, 총알이 너무 없어요. 저격수는 이게 뭐야 이거 완전 화살이잖아 이거. 칩사의 눈. 언제 쏘는 거야? 아직은 필요 없네. <coughs> 맞다, 내가 여태껏 수류탄을 안 쏜 거지? 내가 여태껏 내 이름은 어차피 야, 팀 대결 파쿠르 시티 미니게임도 있네? 저거 우리 나 나중에 이거를 철권으로 올릴 건데 철권이 잘 될까 모르겠어. 저는 시청자분들이 있어서 좋습니다. 엄마 아빠보다 시청자분들이 더 좋아. 그게 바로 사랑이야. 구독자 좋아요. 사랑이야. 아니, 어, 저, 없어, 근데? 없어. 내가 저격해서 볼게. 아씨. 넌 좀 끝내줄게, 내가. 아말까, 멜 아, 일 대 사잖아. 어떻게 이겨. 술탄! 어, 십 회. 이렇게 조련사, 이렇게 천벌! 천벌이 됐나. 아, 십 회가 오 퍼센트밖에 안 남네? 이걸 말고는 안 되겠다. 죽어. 드라큘라.
좀 멀리 있는, 좀 멀리 던져보나? 킬이 술탄을 했어. 술탄 킬. 자, 아, 씨, 미치게 생겼다. 너, 너 죽어. 이 자식들, 너, 너 죽어. 너 쑥쑥 이거. 야, 우리 친구 괴롭히지 마래. 이거 감사한 줄 알아. 수류탄! 야, 공고마 뭐해? 아, 우리 공고마 뭐하냐? 여러분들, 이거 전투해야겠어. 근데 이거 우리 질 것 같아요. 우리 팀이 너무 못해서. 나도 못하지. 우리 팀 놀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팀 진짜 못해요. 아! 세 명이서 날 쏘고 있어, 그냥. 아, 영화네. 나 영화 있는데. 야, 이거 홀로그램 이게 있는데 왜 조준이 안 돼? 이거, 이거 조준 돼요, 이거. 이건 조준 안 되고, 이거 조준 안 되고, 이건 조준 안 돼. 조준 안 되는데 뭐 이렇게 많아? 수탄을 때려 눕힐게. 수탄을 때려 눕히겠습니다. 아씨, 뭐야. 아씨, 뭐야. 어디서 아주 쏘는 거야. 뻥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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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이요. 이제 우리가 여기서 자식아 이렇게 아, 패배다. 아, 죄송해요. 너무 치서 그렇습니다. 뭐라는 거야? 내가 얘 팀을 이렇게 잘해. 여러분들, 얘 팀 너무 너무나.
갑분싸 되면, 아, 씨, 여러분, 광고가 나왔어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광고를 뛰어넘었습니다. 갑자기 광고가 나왔어요. 어? 오 위가 뭐지? 미니게임. 미니게임. 교투. 오 위가, 호위가 뭐죠? 저 호위 처음 해보거든요? 어, 호위 조심. 저걸 쉽게 뺏겨서. 강화! 어, 한국이 한 명도 없는데? 음, 템을 막아놨어요? 뻥이요! 뭐야, 팀원 없어. 왜 다 죽이고 남지? 내 지금 죽었냐? 안 돼! 우리도 포탈 세워봐, 뭐야. 우리 포탈 없어. 하나 없네. 야, 우리 대포 어딨어? 대포 어딨냐? 대포 어딨냐? 우리 대포 안 줬는데?
우리 대포 어딨어? 우리 대포 어딨냐고. 여러분, 우리 대포가 날라갔나봐요. 저 세상 갔나봐. 대포 처음 해보는데 대포 어디 있는 거예요? 시청자분들 알려주세요. 아니, 제가 못해서 죄송하긴 하지만 처음이에요. 아하, 이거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할 차례. 자, 어, 포위돼. 니는 포위됐다. 완전 포위됐다, 니는. 감히 까불고 있어, 이 자식아. 제가 나 까불어요. 어, 도핑. 아. 제발 앞으로 가! 막아줄게. 어, 투수다. 비싼다, 비싼다. 아우, 그렇지. 너무 세잖아, 이제. 어, 씨, 제가 쏩니다, 씨. 어쩐지 다 잘 쏘더라. 짜증나. 저격 들어갔나 봐. 이거 보다. 이거 먹어. 영화 좀 써야겠다. 영화 맛 좀 봐라, 씨.
오케이, 여러분들 이겼어요. 쟤네가 너무 드르게 못해요. 또 뭐시냐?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나길 잘했어요. 야, 이거 뭐야, 완전. 다시, 다시 해. 왜냐고? 내가 너무 잘했어. 야, 씨, 뭐야? 막아내래. 어머, 씨. 우리가 간다. 사마귀 독수리로 먼저 깔끔도 해주고요. 얘 왜 소총이 많아? 여러분들 이거 질 것 같아. 너무 오래, 오래 했나? 여러분 이거 녹화 너무 오래 했어요? 이거 편집도 일도 안 했는데. 일도 안 할 건데. 죄송합니다. 네, 현실적이 아니야, 이거. 아, 쎄! 여러분들 이거 좀 있으면 끝내야 되거든요? 벌써 끝내야 돼요, 이거. 너무 길어요, 이거. 어, 씨. 여기, 여기까지 왔어, 씨. 망했다. 비켜. 아씨. 일 분, 얘들아, 일 분만 지켜야 돼, 일 분만. 게다가 일 분. 어, 씨, 아, 어디, 아이씨, 강철 까마귀 저거. 아, 여러분, 이거 지게 생겼는데요. 좀 있으면 끝내야 되니까. 좀, 마, 마, 이게 막판입니다. 어, 씨, 너무 앞에 있는 거 아니야, 쟤? 아씨, 어디야? 일레븐, 팔사, 팔사. 가출아. 아, 이겨라. 포위됐다, 니넨. 니넨 끝났다, 그냥. 가자! 이어하기. 오다 말아서 갑자기.
옹아. 아씨, 왜 이렇게 약해, 나. 안 돼! 갑자기 뒤로 가고 있어. 벌써 끝나는데. 전진. 안 된다. 여러분, 끝났고요. 일단은,
밥을 조용하면 안 먹을 거야?
일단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보죠. 매니저는 매니저 편 배틀그라운드로 돌아. 안녕.